쿠팡 배민 욕을 그리 하시던 분들이 뭐 하는 건지 근처 회의에서 사장님 몇몇 분이 입에 담기도 힘들 만큼 쿠팡 배민은 나쁘다, 중개도 좋지만 수수료가 과하다, 우리 다같이 하지 말자라고 수개월간 목소리 높이시던 세 분이 있으셨더랬죠. 정말 공감대가 형성될 만큼 강한 의지가 있으시길래 공감도 해주고 다독여도 드리며 쿠팡 망해야 된다는 강한 피력도 함께 응원해드렸죠. 뭐 사실 쿠팡 배민이 너무 싫으면 안 하면 될 것을 저리 욕하면서까지 하고 싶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그 후 삼 일 정도 시간이 흐른 뒤 저희 매장 쿠팡 파트너 픽업을 오셨네요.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. 장사하시면서 어렵고 힘든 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쿠팡 욕을 그리하시면서 망해야 된다라고 동네방네 말씀하시고 다니시더니 파트너 픽업을 오셔서 많이 황당하긴 하더군요. 사람이라는 동물은 주변 사람들에게 동요되고 부정적인 것만 더 기억하며 들춰내는 본능 잘 알지요. 남 잘 되는 거 보기 싫고 나만 힘든 거 같고. 아니 근데 쿠팡 욕을 수개월간 하시면서 파트너로 쿠팡 배달을 하심에 여러모로 참 자본주의가 얼마나 무서운지 느끼는 하루입니다. 얼마나 힘들면 하시겠어요 등등 말들이 있겠지만 어떤 욕을 하셨고 파트너들 다 없어져야 된다는 등의 욕을 하신 분이 이러시니 너무 웃겨서 글 남겨봅니다. 심지어 유상보험도 가입 안 하신 것 같은데 그리 배달하시다 사고나면 무보험입니다. 사장님, 쿠팡 배민 욕하는 분들 저도 욕 많이 합니다. 근데요, 쿠팡 배민 없이 홀장사만 할 거 아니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합시다.
험난한 쿠팡이츠 개설 십일 후기. 매출이 떨어져서 추가 수익을 내고자 지난주 쿠팡이츠 시작했다. 스토어 개설까지 한 일주일 걸린 듯. 예전에 해본 적도 있고 해서 직원이 전화와서 서류부터 이것저것 보내라고 했지만 그날 밤 퇴근하고 대충 셀프로 다 해버림. 배달에서 크게 남는 거 없다는 걸 이미 알기에 최소 주문 금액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설정함. 그냥 메뉴 두 개 이상은 시키라는 의미. 며칠 동안 주문 없길래 안 되나 싶어 일단 초반이니까 광고 좀 하자 싶어 광고함. 광고한 날 지난 토요일 연이어 주문 두 개 들어옴. 그리고 백 원짜리 리뷰 이벤트 음료랑 사이드도 만듦. 하필이면 내가 없을 때 들어온 첫 주문에 리뷰 이벤트 상품을 두 개나 시킴. 그리고 뭔가 요구사항도 넣었는데 직원이 제대로 안 보고 그냥 사이드로만 넣어보냄. 살짝 느낌이 쎄했는데 리뷰 이벤트로 받을 거 다 받은 고객이 리뷰 별점 두 개를 줌. 맛은 괜찮은데 네가 내 요구사항을 안 들어줬다 뭐 이런 이유로 고객 평균 별점이 삼 점 오인가 그래서 하 잘못 걸렸다 싶음. 비슷한 시간에 들어온 주문에는 리뷰가 안 달림. 차라리 안 달리는 게 낫나 첫 주문부터 망했다. 배달은 역시 내 취향은 아닌가 보다 싶어 신경질 나서 리뷰 이벤트 다 삭제함. 역시나 며칠째 주문 안 들어옴. 그 와중에 정산은 구만 육천 원 팔아서 육만 삼천팔백 원 정산받음. 삼십삼 퍼센트 뜯어가는구만. 돈 버는 거 아닌 것 같음. 그래도 평점 이 점은 너무하다 싶은데 현명한 소비자분께서 그 평점을 보고도 이번 주 주문을 넣어줌. 이때는 리뷰 써달라고 애교멘트도 넣고 사이드도 좀 담아서 보냄. 다행히 정성이 통했는지 오 점 별점 줘서 이번 주 내내 삼 점 오 점 별점.
이후로 같은 고객 두 명이서 두 번씩 시키고 별점도 계속 줌. 주문 꼴랑 아홉 개에 리뷰 다섯 개. 겨우 이 점짜리 별점 사 점대로 희석됨. 다음 주 되면 평균 별점 사 점 사 점 되겠네. 일단 광고를 하고 있어 떼어가는 돈이 많아 별로지만 쿠팡 오픈 시간을 매장 한가한 시간에만 열어둠. 그래서 큰 타격은 없음. 십 일 장사하고 총매출 삼십팔만 원 이 점짜리 리뷰로 이렇게 시작하면 나름 선방한 거라 생각함. 다음 주는 오십만 원 나왔으면 좋겠네. 처음 할 때는 주문 넘치면 큰일인데 하며 괜한 걱정도 하고 그냥 추가 매출 월 천만 원만 더 팔자 했는데 역시 배달은 나랑 안 맞음. 이 상태면 월 이백도 안 나올 듯. 빨리 홀이 계속 바빠서 이런 거 안 하고 싶은데 요즘 너무 들쭉날쭉이라 정신이 안 차려지네. 그 와중에 전화로 주문하는 손님이 늘어서 기분 좋은 하루. 포장 고객은 사람임.
배달기사 시간 왜 안 지키나요? 우선 저는 배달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. 춥고 더운 날씨에 힘들게 고생하시는 거 잘 알고요. 저희 매장 픽업 오시는 기사님들 선생님이라고 부르면 극존칭 사용합니다. 요즘 일반 기사님들은 왜 시간을 일, 오 분 찍어놓고 안 오세요? 아니면 십이 분부터 빨간불인데 영 분 찍고 삼십 분 후 도착, 영 분 찍고 십 분 후 도착. 그분들의 공통점은 오십, 육십 대 일반인 라이더님들, 오십, 육십 대 선배님들 살아오신 세월이 있으니 지혜도 많고 아시는 것도 많고 현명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 매장 오시는 분들은 왜 메타인지가 엄청 떨어지는 분들이거나 다른 시공간에 계신 분들인 건가요? 제가 대체 뭘 잘못한 건가요? 심지어 어제는 비번 모른다고 전화와서 알려드렸더니 한참을 지체 네 자리 숫자 누르는 것도 못할 정도면 이 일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시간이 중요한 메뉴라 너무 조바심 나는데 본인이 설정한 시간보다 한참이나 늦게 오면서 느릿느릿.
수수료 없는 배달앱 왜 없을까요? 홀 매출에 한계가 있어 최근 배달을 시작하였고 배달 광고도 함께 하고 있어요. 정산서를 받으면 사실 지출하게 되는 비용이 너무 크더라고요. 수수료 없는 배달앱은 없나요? 수수료 없이 업체 등록 건수로만 해도 앱 제작사 수익은 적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이런 큰 수수료를 지불하면서 배달앱을 써야 하는지 모르겠네요. 소비자들도 오프라인 매장과 배달앱 입점 매장의 금액이 차이를 알고 과도한 수수료라는 부분을 인지하고 있어서 수수료가 없거나 상대적으로 많이 적은 앱이 있으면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앱 서비스는 없나요?
쿠팡이츠 조리시간. 쿠팡이츠는 바쁜 가게는 못 쓰겠네요. 비수기라 하도 와서 쪼르고 프로모션 해준다 몇 번을 찾아와 쪼르고 해서 해봤는데 탈퇴해야겠네요. 영 불편해서 조리시간 십오 분 max에서 더 늘릴 수 있는 시간이 십 분이 다네요. 성수기 포장 픽업도 사십 분에 배달은 칠십 분도 잡는데 이건 뭐 어플이 사업주가 쓰기 별로네요. 다시 없애버려야겠네요. 해보니 수수료 프로모션 중인데도 만 사천 원짜리 판이 이천 원 정도 빠지네요. 안 파는 게 나을 듯. 비수기라 테스트 삼아 해보니 역시 안 하는 게 낫네요.